이게 굉장히 요물이다.
네, 여기다 넣, 넣어서 하면 됩니다.
그건 누구 흉내 내신 거예요, 근데 방금? 누구예요? <laughs> 알려주세요.
나 얼굴 빨개졌나 봐.
여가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일 싸게 파신대요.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가네 여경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영입니다.
오늘 아주 획기적인 뭔가를 여러분에 보여드리려 하는데 뭘까요?
아, 제가 오늘 광고가 하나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제가 예전부터 진짜 궁금해하고 한번 써보고 싶다고 생각했던 제품이 들어와서 너무 반가웠어요, 사실.
음, 에- 옛날부터 네가 한 거 듣고 있었어.
여러분, 실리팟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이게
내 얼굴.
이게 제가 또 캠핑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닭볶음탕이나 뭐든 이렇게 실리팟에다가 이렇게 해서 가지고 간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부어서 한번 데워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은 캠핑 갈 때는 그 음식을 어떻게 포장하느냐가 좀 관건이에요. 왜냐면 진짜 새고 이러기 때문에. 근데 네.
그걸 세, 세는 것 때문에.
맞아요. 그것도 이제 막 항상 막 이렇게 딱딱 밀집되게 포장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요거에다가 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그 보면서 한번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날이 풀리면 한번 가야겠다 요걸로. 근데 셰프님 저희가 이 실리팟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리가 있겠지만 사실 제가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는 불도장.
불도장.
집에서 불도장 만드는 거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 어쩐지.
재료가 재료부터가 그렇고 이거를 또 어떻게 조리하는지도 사실 굉장히 까다로운 게 불도장이거든요. 불도장에 대한 설명을 셰프님이 간략하게 한번 해주시죠.
아, 불도장은 현존하는 한국의 중국 음식 중에서 최고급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몇 면을 보게 되면 상당히 값지고 고급진 음식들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쉬운 재료들을 했는데 처음에 할 때는 만만치는 않지만 한번 하고 나면 터득이 될 것 같아서 조- 좋을 것 같아요. 시도를 한다니까 나도 나도 배울 수 있는 것 같으네.
네, 그죠. 그리고 우리한테 실리팟이 있잖아요. 실리팟이 있기 때문에
아, 맞아.
불도장을 실리팟으로 할 생각은 왜 하신 거예요?
아 왜냐면은 불도장은 굉장히 오랜 시간 쪄야 되는 요리인데 집에서 그 찜기에 그걸 넣고 그냥 계속 가열을 하게 되면 수분도 계속 떨어지고 맛이 일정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실리팟에 가두게 되면은 맛이 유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요물이다.
네, 여기다 넣, 넣어서 하면 됩니다.
아 그건 누구 흉내 내신 거예요, 근데 방금? 누구예요? <laughs> 알려주세요.
나 얼굴 빨개졌나 봐.
이게 셰프님 국내 유일 특허 제품이래요. Made in Korea입니다. Made in Korea예요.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네, 좋습니다. 내가 딱 봐도 든든한.
재료부터 설명을 일단 드릴게요. 재료는 굉장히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는데 이 불도장이라고 하면 한국식 삼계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보양 음식 스프거든요.
보양 음식,
저희 홍보각에서 만드는 재료들로 구성을 했는데 여기서 좀 빠져도 되고 대체해도 되는 재료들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해산물은 해삼, 전복, 새우 이렇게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해삼전복 새우
근데 여기서 뭐 뭐 좀 빠져도 괜찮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복이랑 새우 정도는 넣을 수 있지 않으실까. 네.
쉽게 구할 수 있기도 하고 사태
그리고 요거 사태 한번 삶아서 소 힘줄까지 준비했는데 요 두 가지는 빠지셔도 돼요. 근데 닭고기는 좀 들어가셔야 됩니다. 저희는 오골계를 준비했는데 그냥 닭고기 뼈채로 넣으시면 돼요. 그 있잖아 마트 가면 닭볶음탕용이라고 이렇게 팔잖아요. 그거 그냥 패키지 사셔서 쓰시면 돼요. 대신에 한 가지 이제 좀 멀리 하셔야 되는 거 기름진 부위의 육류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이 재료들을 한번 데쳐야 돼요. 데치지 않고 육수를 만들어서 같이 이제 찌게 되면은 불순물이 많이 나와서 되게 탁해지기 때문에
네. 그렇죠. 육수가 좀 지저분해질 겁니다. 그래서 한번 데쳐 갖고 하면 깔끔하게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인삼 몇 조각 들어갔다고 벌써 보양의 기운이 나네요.
네. 약간 인삼을 넣으니까 뭔가 좋은 기운이 이쪽에서 막 흐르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 불도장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일할 때는 질리게 이제 먹고 이랬는데 다시는 이게 안 먹고 싶을 줄 알았는데 또 나가니까 먹고 싶더라고요.
아, 지금 무슨 뜻이에요? 불도장 한번 해, 해달라고?
네, 그런 뜻이에요.
예전에 이따 불도장 잘 지켜.
해주신다는 게 아니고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뺄까요?
그, 하나씩 건질게. 아니, 그,
네, 건질까요?
귀중한 재료네요.
귀중한 재료예요. 재료에다가 이제 오랜 시간 좀 찌는 것만 잘 하시면 네, 웬만한 불도장 맛은 낼 수 있습니다.
불도장의 뜻이 뭐예요?
세분이 설명 한번 해주세요. 불도장.
어려운 건 저한테 넘기는. 아, 불도장이라는 거는 그 누가 시를 썼는데 이런 음식을 만들어 놓고 돌을 닦는 사람이 이 냄새 맛을 못 이기고 담장을 뛰어넘는다 하는 시 한 구절을 썼는데요. 불자가 돌을 닦는 사람이고요. 도라는 거는 뛰어넘다. 장을, 장이라는 건 이제 담장인데 현존하는 한국의 중식의 최고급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네, 육수 내기 할 겁니다. 인삼이랑 생강, 대파 그리고 원래 막 닭뼈랑 뭐 이런 것들도 좀 들어가는데 오늘은 되게 심플하게 닭뼈 대신에 치킨 파우더로 맛을 내겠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 하기는 만만치는 않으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서 하실 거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음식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럼 일단 이게 육수가 끓기 전에 여기다가 담아볼까 봐요, 재료를. 담고 육수를 부으면 되잖아요.
아, 오케이.
그죠? 드시고 싶은 거 넣으십시오, 셰프님.
네.
다 넣어야지.
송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송이, 나도 송이, 해삼,
송이 두 개 넣을 거예요. 해삼 제가 잘라드릴게요. 그리고 저 마. 마.
마, 먹고.
저 <laughs> 요즘 어떤 거 보고 있는 프로 같은 거 있으세요?
자, 여러분, 두 군데로 나눴습니다. 이건,
아니 근데 셰프님 그 개그를 하실 때마다 그 우리 감독님들이 어 되게 눈을 못 쳐다보는 그런 현상을 보이네요.
니네들, 니네들 미워. 간을 살짝만 먼저 넣을게요.
지금 간장은 1티스푼 들어갔습니다. 굴소스는 한 반 개도 좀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치킨 파우더.
치킨파우더.
치킨 파우더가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게 후추. 후추가 빠지면 안 돼요.
후추, 간을 먼저 볼게요.
네.
소금 좀 넣을게요.
지금 괜찮은데요, 셰프님?
괜찮아요?
네, 먹어야 돼요. 보양 음식이기 때문에. 어때요? 좋죠, 셰프님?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소금을 조금 넣을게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치킨 새우.
셰프님, 가 싱겁게 드시기로 했잖아요.
네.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 이 정도.
네, 이 정도 넣을 거면 안 넣, 안 넣지 뭐. <laughs> 아, 솔직히 이거 셰프님 이렇게 해서 이거 한 번 만들 때 한 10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소분한 다음에 한 번 찌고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손님들 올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대접해도 되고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어도 되고.
아, 예. 나는 네가 업장에서 그렇게 만든다고 그러는 줄 알았어.
네.
업장에서, 업장에서 한 번에 다 팔려 나가는데.
업장에서도 아니 이거 실리팟 뭐 협찬해 주시면 100개고 200개고 이거 해주시면 요걸로 만들어서 보관하면 너무 편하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사, 사장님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엄지했어, 엄지. 그래, 안 볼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이제 거품 올라와요.
네, 거품을 끓면은 거품 하면 돼요.
한번 싹 끓으면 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잠깐, 아, 잠깐. 이거 뜨거운 거 넣어도 돼?
이거 뜨거운 거 넣어도 돼요. 마이너스 40도에서 250도까지 이거 다 얘가 커버합니다, 셰프님.
250도? 마이너스 250도?
아니요, <laughs> 그럼 죽어요. 만져보세요, 셰프님. 괜찮죠?
그래도 좀 안전하네.
네, 안전해요. 아, 나 진짜 이거 만약에 내가, 제가 진짜 이거 가정에 있는 사람이라면 이거 10인분 만들어가지고 이거 냉동실에 해놔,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하나하나씩.
아니, 이게 진짜 안 샌다고.
야, 이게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안, 떠- 안 떨어지나?
안 샌다고. 이제, 이제 찜기에 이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쯤 뒤로
이 찜기에는 그러면 얼마나 쪄야 돼요?
저희 이게
뭐, 1시간 반 정도가 제일 무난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가정에 있는 그냥 찜기에다가 넣고 쪄도 되는 거예요?
네, 고, 그냥 고구마 찌듯이, 이거 고구마야. 그냥 고구마 찌듯이 찌면 돼, 이렇게.
오케이.
네, 네, 저희
실리팟으로 미니 불도장.
근데 이게 어.
저도 지퍼백에다 넣어서 먹을래요.
그럼 다시 다시 지퍼백에 넣는
제가 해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해고 싶은 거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자, 완성됐으니까 저희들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짜잔.
Easy to open. 열, 열면 바로 열려.
어.
닫으면 바로 닫혀.
네, easy to open은 열리기 쉽다는 뜻입니다. <laughs> 자, 일단 국물을. 아, 뜨거워. 아. 야, 이거 오리지널하고 별반 차이 없는데?
어우. 아우, 나 이거 한강에 포장해가지고 그냥 오뎅 국물처럼 먹고 싶은데요.
야, 이
자, 이게 고명을 하나 꺼내가지고 두반장을 올려요.
침이 꿀꺽이네.
음! 음! 아, 너무 맛있네. 음!
아우, 뜨거워.
어우.
아야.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실리팟으로 해도 그 퀄리티가 나왔어요?
나왔어요.
실리팟으로 하니까 어, 약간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일단 딱 요것만 쓰면 사용하면 되니까 이 담아놔도 깔끔할 거 같고 우리는 오늘 불도장을 했지만 뭐 삼계탕 충분히 해.
음, 갈비찜. 죽, 죽, 닭죽, 호박죽.
전복죽도 할 수 있고
음! 지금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리팟에서 지금 가장 실리팟이 판매되고 있는 최저가로 제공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구매해서 불도장도 한번 해드시고 너무 이지해요. 너무 깔끔해. 또 30만 구독자가 달성을 했잖아요.
30만 8천
네, 그래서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저희 이제 실리팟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이벤트 할 때 이걸 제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 아, 짱짱짱
좋은 제품 만드는 실리팟 역시 최고! <laughs> 저희가 이 내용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까 이렇게 응모하셔가지고 꼭 실리팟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은영아 실리콘 지퍼백은
실리팟!
우후
오늘 저희가 항상 숙제처럼 불도장을 언젠가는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엄두가 나질 않았거든요.
바로 오늘이었군요.
네, 근데 이제 실리팟 덕분에 저희도 좀 쉽게 만드는 걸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저는 좀 숙제 하나 덜어낸 기분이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네.
다음에 더 쉬운 레시피로 또 만나볼게요.
네, 빠이빠이.
안녕.